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지식과 정보의 산실, 하이존TV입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본인 소유의 토지 및 건물 등 유휴부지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한 다음 여기서 생산되는 전기를 공기업인 한국전력공사 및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를 가지고 있는 대형 발전사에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입니다. 최근에는 제로금리 시대의 안정적인 연금식 수익을 장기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은퇴를 앞두고 있는 시니어 투자자들의 노후 대책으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태양광 발전 사업이 진정한 의미의 친환경 재테크로 자리를 잡아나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풀어야 할 숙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태양광 발전 사업의 국내 보급 확대를 위해서 반드시 개선되어야 하는 사항에 대하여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최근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의 규제 강화와 더불어 태양광 발전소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투자시장의 혼란만 가중시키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태양광 발전 사업이 풀어나가야 하는 방향에 대하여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 반영된 영상인 만큼 흥미를 가지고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태양광 발전소의 국내 보급 확대를 방해하는 여러가지 요인들 중 가장 먼저 꼽을 수 있는 것은 역시 지방자치단체의 입지 규제 문제입니다. 정부에서도 이미 입지 규제 문제가 국내 태양광 산업의 성장을 저해하고 있다는 점을 인지하여 도로 및 주거 이격거리 제한에 따른 규제를 폐지하거나 100m 이내로 제한하는 내용의 지침을 각 지방자치단체에 전달했지만 대부분의 지자체에서는 지역 주민들의 민원을 이유로 인허가 관련 규정을 강화하고 있으며 오히려 기존에 없던 이격거리 규제를 새로 적용하는 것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선진국에서는 태양광 발전시설에 대한 이격거리는 제한을 두지 않거나 안전상의 최소 거리에 대한 규정만 두고 있습니다. 한 예로 일본의 경우 태양광 발전소는 건축물이나 특정 공작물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개발행위허가 대상 자체가 아니며 우리나라처럼 태양광 발전소 인근 축사나 과수원 등이 피해를 본다는 주장이 제기된 곳도 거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국내 지자체의 지나치게 주관적인 유권 해석과 과도한 규정 적용을 축소하기 위해서는 각 지방자치단체별로 서로 상이한 규제를 하나로 통합하여 범정부 차원의 인허가 사안별 일괄 기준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서는 것에 대한 주민 수용성 증진 방안도 반드시 필요한 시점입니다.
현재 태양광 발전소가 주로 보급이 되고 있는 곳은 농촌 지역인 것에 반해 실질적으로 발전소를 운영하는 주체는 외지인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즉, 지역 주민들에게는 단순히 부지 임대에 따른 수익만 발생하고 발전소 운영을 통해서 거두어들이는 수익은 대부분 외부 사업주의 몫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에 따라 해당 사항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태양광 발전소가 들어설 예정인 지역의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정부 차원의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시행 중인 한국형 FIT 제도를 필두로 농촌 태양광, 주민 참여형 태양광 등 실효성 있는 정책적인 지원을 꾸준히 늘려가는 것도 좋은 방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민 수용성과 관련하여 태양광 발전소에 대한 잘못된 정보 유통 문제도 반드시 풀어야 하는 숙제입니다. 태양광에 대한 맹목적인 오해가 태양광 발전소의 보급을 가로막고 지역민들로 하여금 잦은 민원을 발생하게 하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만큼 태양광 발전소에 대한 오해를 불식시키고 나아가 신재생에너지의 긍정적인 측면을 국민들이 올바로 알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예산 지원과 홍보가 꾸준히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태양광 발전소의 국내 보급이 활성화되어 작게는 국내 태양광 기업의 활로를 찾고 크게는 국가 에너지 안보에도 기여하여 미래의 에너지 독립국으로 거듭날 수 있는 초석이 되길 희망해봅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신재생에너지 분야의 건축 설계, 토목공사, 전기공사, 소방 및 기계시설과 관련된 라이센스를 지닌 차별화된 전문 기술 인력을 구성하여 컨설팅부터 설계, 시공, 자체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분야의 전문 엔지니어들로 하여금 고객이 원하는 상황 및 유형에 따라 즉각적인 대처가 가능하다는 점, 합리적인 시공 가격을 바탕으로 안전하고 튼튼한 설비 구축이 가능하다는 점, 설립 이래 단 한 차례의 안전 관련 사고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 등에서 많은 사업주분들에게 믿음과 신뢰로 보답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인공지능 AI O&M 모니터링, 통합 관제 시스템 등 기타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운영과 관련된 모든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성공적인 태양광 발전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고급 정보만을 제공하는 자체 사업 설명회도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는 만큼 많은 예비 사업주분들께서 편안하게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태양광 발전 사업의 국내 보급 확대를 위해서 반드시 개선이 되어야 하는 사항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과 관련하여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마지막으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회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